이디에이치 칠팔구칠팔님의 사연입니다. 달리기 시합. 안녕하세요, 왓섭님. 저는 왓섭님의 유튜브에서 자주 공포라디오를 듣고 있는 평범한 대학생입니다. 제가 이렇게 사연을 제보하는 건 처음인데요. 아무튼 제가 필력이 좀 안 좋아서 횡설수설할 수도 있는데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있었던 기이한 일입니다. 저는 그 당시에 친구가 없었습니다. 뭐 제 성격이 워낙에 거칠고 눈치가 없어서 아이들이 저를 좀 싫어했었죠. 그런데 그런 저에게도 정말 친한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이제부터 이 친구를 A라고 부르겠습니다. A의 어머니와 저의 어머니도 친한 친구 사이라서 저희도 자주 만나면서 서로 친해지게 되었죠. 정말 재밌는 친구입니다. 물론 지금까지도 친하게 지내고 있고요. 정말 말도 많고 밝은 녀석인데 어느 날 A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세요?
야, 뭐하냐? 피씨방 갈래?
나 돈 없는데. 엄마한테 한번 물어볼게.
아, 됐어. 내가 내줄게. 나 엄마한테 용돈 받았거든.
진짜? 알았어. 금방 나갈게. 저는 친구의 전화를 끊고 바로 제 방으로 들어가 나갈 준비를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신 어머니께서 물으셨습니다. 너 지금 어디 가게? 어, 친구 만나러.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나간다 그래? 일곱 시야. 아, 엄마 금방 갔다 올게. 그럼 슈퍼 가서 두부 좀 사와. 그럼 보내줄게. 아, 알았어. 딴 데 새지 말고 얼른 갔다 와. 저는 어쩔 수 없이 슈퍼에 두부를 사러 가야만 했습니다. 저희 동네는 큰 아파트 단지 뒤에 빌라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는데요. 그중 한 빌라가 우리 집이었습니다. 좀 어두침침한 곳에 있었죠. 저는 곧장 아파트 단지 주변에 있는 슈퍼로 달려갔고 빠르게 두부를 사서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집에 다다를 무렵 우리 집 빌라 앞에 누군가 서 있었습니다. 전 뭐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는데 점점 가까이 가보니 저희의 유일한 친구인 A더군요. 어? 야, 너 나 안 나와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미안, 우리 엄마 때문에. 요것만 빨리 엄마한테 갖다 주고 금방 나올게. 기다려. 저는 계단을 두 칸씩 올라가서 집을 향해 뛰어갔습니다. 두부를 엄마에게 건네주자 심부름값이라며 천 원을 주시더군요. 저는 신나게 밖으로 나갔죠. 밖에 나오니까 A가 아까와 똑같은 자세로 서 있더군요. 야, 우리 서든이나 한판 하러 가자.
그런데 친구가 말이 없습니다. 너 왜 말이 없냐? 내가 늦게 나와서 화난 거야? 그날 봤던 A는 정말로 이상했습니다. 아무런 감정이 느껴지지 않았던, 어찌 보면 소름이 돋을 정도로 무섭게 느껴지던 그 무표정. 그리고 사람이라고는 느껴지지 않는 딱딱하고 로봇 같은 말투. 저에겐 굉장히 낯설었습니다. 저기 갈래? A가 손으로 가리킨 곳을 보았는데 강변 쪽을 가리키고 있더군요. 우리 동네 근처엔 길게 뻗은 강변길이 있습니다. 그쪽을 가리키며 말하더군요. 피씨방은? 저의 말에 A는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던 무서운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런 A의 눈빛에 자동으로 움츠러든 저는 일단 강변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한 십 분 정도 걸어서 강변에 도착했는데 이상하게 그날엔 강변에 운동하는 사람도 없더군요. 그리고 이 녀석이 뜬금없이 저보고 달리기 시합을 하자고 하는 겁니다. 나랑 달리기 시합할래? 응? 나 달리기 느린데? 내가 셋 셀 테니까 출발하는 거다. 하나, 둘, 셋. A가 갑자기 카운트를 세길래 약간 당황했지만 저는 최대한 빨리 뛰어갔습니다. 그런데 A는 같이 뛰기는커녕 출발선에선 아무것도 안 하고 차렷 부동자세로 가만히 서 있는 겁니다. 아이, 야, 너 왜 안 와? 제가 숨이 차서 헉헉거리며 소리쳐도 A는 그저 아무런 말도 없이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저는 좀 화가 나서 A에게 빠르게 걸어가며 말했죠. 야, 너 좀 너무한 거 아니냐? 아까 그것 때문에 그래? 그리고 저는 A의 얼굴을 보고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A의 표정은 입이 귀에 걸리도록 씩 웃고 있었고 눈은 반달 모양처럼 기괴하게 찢어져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나 무섭고 놀라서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아무런 말도 못하고 있을 때 A는 앞으로 미친 듯이 웃으며 달려나갔습니다. 몸 관절을 기괴하게 막 꺾으면서 말이죠. 그리곤 사라졌습니다. 저는 그 뒷모습을 한동안 멍 때리며 보고 있다가 정신을 차리자마자 바로 집으로 미친 듯이, 진짜로 미친 듯이 달려갔습니다. 그런데 또 집 앞에 누가 서 있는 겁니다. 오, 하나님 제발.
저는 그 정체 모를 귀신일까 걱정했지만 어, 다행히도 진짜 A였습니다. 야, 너는 어디 갔다 이제 와. 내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알아? 너네 엄마한테 물어봐도 너 나갔다고만 하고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하시던데. 너 대체 어디 갔었던 거야? 야, 너 집에 계속 있다가 온 거야? 나랑 강변 같이 간 거 아니고? 뭐라는 거야? 거기를 왜 가는데? 아, 피씨방 가자고 했잖아. 너 누구랑 강변 갔다 왔어? 전 아무런 말도 못하고 또 멍 때리고 있었습니다. 그건 대체 누구였을까요? 정말 귀신이었을까요? 저에게는 아직도 미스테리한 일입니다. 지금 생각해도 너무나 무섭네요. 여기까지가 저의 인생 중에 가장 무섭고 기이했던 일입니다. 그 뒤론 귀신을 본다거나 하는 일은 없었지만 이 사건이 일어난 뒤로 귀신이 있다고는 믿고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두 번 다시 마주치고 싶진 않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